자, 볼게요. 원과 직선의 위치의 관계. 잘 봐. 원과 직선의 위치의 관계인데요. 자, 단순하게 생각해봐. 원이 있어요. 직선을 그리면 어떻게 되겠어? 어떤 형태가 있을 것 같아? 309조. 어떻게 같아? 원과 직선을 그리면 어떻게 그릴 수 있어? 그래?
통과.
뭐 통과 이렇게. 교점이 두 개라고 하죠. 또
한 접.
밖으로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접할 때. 뭐 이거밖에 다른 게 없잖아. 이해되죠? 오케이? 그래서 이게 세 가지가 있단 말이지. 그럼 잘 봐. 교점이 이제 두 개가 있다는 얘기는, 오케이? 원을 나타내는 건 2차 방정식이잖아요. 맞죠? 직선을 나타내는 건 1차 방정식이잖아요. 그럼 교점이라는 거는 원과 직선을 동시에 만족하는 거니까 원의 방정식하고 직선의 방정식을 동시에 만족하면 되는 거예요. 이해되나? 자, 기본적으로 자, 이 원의 식을 내가 이제 보여주겠어. 중심이 원점인 걸로 할게. 이게 있고 얘가 이제 y는 뭐 ax 플러스 b라는 게 이게 있다고 생각해봐. 그럼 이걸 만족하는 점들 찍은 게 이거고 얘를 만족하는 점들 찍은 게 이거잖아요. 맞죠? 그럼 얘와 얘를 동시에 만족하는 게 몇 개 있다는 얘기야 지금? 교점이 두 개인 거니까 두 개 있다는 얘기예요.
두 개.
오케이? 그래서 이 y를 여기다 대입하면 어떻게 되겠니? 대입하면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의 제곱은 뭐야? r제곱 이렇게 되겠지?
네.
근데 이거를 x로 정리하면 이게 x에 대한 2차 방정식이잖아요? 그걸 만족하는 x가 몇 개 나온다는 얘기야?
두 개.
두 개 나온다는 얘기잖아요. 맞죠? 그걸 만족하는 게 뭐 x가 하나가 1이고 하나가 5가 나왔다고 치면 이쪽에 x좌표가 하나가 1인 거고 이쪽에 y x좌표가 하나가 5 이런 거잖아. 오케이? 그래서 교점이라는 건 꼭 연립방정식 해잖아요. 맞죠? 교점의 x좌표는 연립방정식 해예요. 그래서 원과 직선이어도 교점이 두 개면 연립방정식 해가 몇 개다? 두 개다. 그냥 이거라고요. 그러니까 교점이 두 개라는 건 이 연립방정식의 해가 몇 개? 해가 두 개죠? 해가 두 개면 판별식이 어떻게 된다? 0보다
크다.
크다죠. 오케이? 그래서 이때는 조건이 뭐냐? 이때는 아, 이렇게 되면 판별식이 0보다 커요. 왜? 교점이 두 개면 해가 두 개니까. 이때는 교점 몇 개?
하나.
한 개. 그럼 근이 한 개.
하나.
그래서 판별식이 얼마다?
0.
0이다. 교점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죠. 공통해가 없는 거잖아.
네.
그래서 어떻게 한다? 판별식이 0보다 작다가 되는 거라고. 이 연립방정식 해가. 이제 질문 됐어? 오케이? 됐나? 자, 근데 그래서 원과 직선이 만날 때 이렇게 하는 거를 판별식을 쓸 수도 있거든요. 근데 판별식 진짜 좋은 게 있어요. 판별식은요, 저기 직선하고 원이 만나든 직선하고 2차 함수가 만나든 직선하고 다른 게 만나든 그 식이 2차식이 하나는 직선이고 하나가 2차식이잖아? 오케이? 그러면 무조건 쓸 수 있단 말이야. 그 니네 혹시 이런 거 기억나요? 중학교 때? 뭐 이런 2차 함수식과 원이 이렇게 직선이 접할 때 이거 언제 얼마인지 구하시는 거 어떻게 했어? 연립방정식 풀어서 판별식 0 했던 거 기억나?
안 나오면 어쩔 수 없고 그렇지? 그렇게 했어요. 얘도 y를 대입하면 x의 2차식이 나오거든. 여기도 y를 대입했더니 x의 2차식 나왔잖아. 다 그렇게 푼단 말이에요. 오케이? 자, 그런데 판별식은 정말 좋은 게 여기저기 다 쓸 수가 있어. 오케이? 근데 다른 데선 되게 좋은 취급받거든? 대체 불가능해, 알았죠? 판별식이. 근데 원에서는 약간 찌그러져 있어야 돼. 원에서는 대체 불가능이 아니라 원에서는 대체를 해야 돼, 알았지? 왜냐? 판별식이 느릴 때가 많아요. 오케이? 그래서 어떻게 하냐? 그걸로 하지 않고요. 판별식은 여기저기 가면 왕 취급받으니까 진짜 좋은 식이야. 좋은 거야. 근데 원의 방정식에서는 판별식이 그렇게 좋다고 볼 수가 없어요. 그냥 평범하거나 아니면 되게 느릴 때가 있거든. 뭐에 비해서 그러냐? 어떤 거에 비해서 그러냐면 잘 보세요. 원이 있어요, 원이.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통과할 때 있었잖아. 근데 이걸 교점을 하지 않고요. 원의 성질로 한번 해볼게요. 원의 성질로. 원의 성질이라고 표현하는데 원의 성질. 무슨 얘기냐? 뭐가 원의 성질이냐면 잘 보세요. 이런 거야. 직선이 있고 원이 있죠? 오케이? 그럼 원이 이렇게 얘랑 두 점에서 만나게 되면요. 원에서 우리가 직선까지 거리를 구할 수 있겠니? 오케이?
네.
점의 중심, 원의 중심에서 직선까지 거리, 점과 직선 사이 거리에서 D를 구할 수 있겠죠? 자, 한번 물어볼게요. 원이 있으니까 당연히 뭐야? 반지름이 존재하잖아. 그럼 저렇게 교점이 두 개일 때 D하고 반지름 R하고 비교해봐. 누가 커?
반지름.
반지름이 크겠죠? 맞죠? 반지름 여기서 여기까지잖아.
네.
이해돼? 아, 그래서 이럴 때는 우리가 반지름을 비교하면 반지름이 더 길다고. 누구에 비해서? 점에서 원의 중심에서 직선까지 거리에 비해서. 이해돼? 자, 그 다음 당연히 어떻게 한다? 접한다고 쳐봐. 이게 접한다. 접한다. 그럼 당연히 어떻게 돼?
똑같아요.
그렇죠? 이게 원에서 중심에서 직선까지 거리면서 걔가 곧 반지름이지?
네.
이때는 뭐다? R과 D가 어때요? 똑같을 거고요. 그 다음 당연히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됐어?
D가 R보다 커요.
D가 훨씬 멀죠? D가 커요. 이걸로 푸는 게 훨씬 빨라요. 그렇죠? 오케이? 판별식보다. 그래서 판별식은 어디 가든 대우받는다. 그렇지? 어디 가든 대우받아. 왜? 교점 찾는 게 짱인 거니까. 접할 때 찾는 거 진짜 최고거든. 근데 원에서는 안 돼. 원에서만은 약간 좀 그렇지. 오케이? 왜? 원의 성질. 점과 직선 사이 거리를 풀 수가 있거든. 다른 건 점과 직선 사이 못 풀어야 그랬죠? 근데 원만 가능해. 이해되나? 됐죠? 여러분들이 나는 지금 뒤로 가는 문제를 다 점과 직선 사이를 풀 거거든요. 오케이? 판별식 되는데 어차피 책에 나와 있으니까 판별식으로 그냥 참고만 하시고요. 난 다 원과 직선으로 풀 거야, 알았지? 봐봐. 자, 그래서 여기는 또 13번은 판별식으로 푸는 연습을 시켰네요. 근데 판별식 안 풀 거야. 책 보세요. 자, 13번을 보면 자, 13번 볼게요. 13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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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3번을 보면요. 보세요. 원이 있어요. 원이 x제곱 플러스 y제곱으로는 얼마다? 2라는 원이 있고요. 직선이 있어요. y는 x 플러스 k. 근데 위치가 다음과 같을 때 실수값 또는 그 범위를 구하시오. 1번 서로 다른 두 점, 그 다음에 접한다, 안 만난다. 오케이. 됐죠? 자, 그러면 잘 보세요. 이걸 방정식으로 풀 거면 어떻게 한다? 동시에 만족하는 게. 자, 1번만 볼게요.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이걸 풀 거라면 설명만 해줄 거야? 계산 안 할 거야? 책에 나와 있으니까. 얘랑 얘랑 동시에 만족하는 게 몇 개다?
두 개.
교점이 두 개란 얘기예요. 그래서 y를 여기다 대입했을 때 그 방정식의 공통해가 몇 개다? 두 개다.
두 개.
그래서 판별식을 쓰면 됩니다. 교점이 두 개인 거니까 판별식 0보다 크다를 쓰면 되는데, 알았죠? 알았죠? 판별식은 원에선 취급받지 못해요. 알았죠? 그래서 그게 아니라 그 밑에 보면, 책 밑에 보면 다른 풀이라고 돼 있죠? 그걸로 할 거예요. 알았죠? 그럼 잘 봐. 서로 다른 두 개야. 그럼 원에 이렇게 원이 있고요. 원의 중심 얼마예요, 얘는? 원의 중심 얼마예요?
0,0이요.
0,0이죠?
네.
오케이? 그럼 직선이 이렇게 있단 말이야. 근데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날 거잖아요. 그럼 당연히 점에서 직선까지 거리가 반지름보다는 더 짧단 말이죠. 그래서 R보다 D가 어때요? 짧아요. 되나? 그럼 잘 봐. 반지름 얼마?
루트 2.
루트 2. 2 아니죠?
네.
반지름 얼마다? 루트 2다. 작다 이거야. D. D는 뭐야? 점과 직선 사이 거리죠? 오케이? 이 직선은 바로 뭐다? 여기가 x-y 플러스 k는 0인가? 이 점에서 이 직선까지 거리. 됐어요? 그럼 점과 직선 사이 거리인 거니까 제곱 제곱에다가 됐죠? 1 플러스 1인가?
네.
됐죠? 0,0을 대입해. 그럼 얼마야?
K.
K. 그거를 절대값에 넣어주자 이거지. 됐나? 그럼 양변에 루트 2를 곱해주면 얼마 되니 얘는? 이쪽에 2가 되고 절대값 K가 되겠죠?
네.
오케이? 루트 2 곱해주면 그럼 절대값이 2보다 작다라는 건 K가 플러스 마이너스 2 사이다. 기억나요? 오케이? 이 거리라 하잖아. 0부터 K까지 거리가 2를 넘지 마라. 야, 내 반경으로 좌우로 2를 벗어나지 마 이거잖아. 맞지? 그럼 K가 어떻게 된다? 크게는 플러스 2, 작게는 얼마?
마이너스
마이너스 2. 이렇게 된 거지. 답이죠, 그냥. 이게 무슨 소리야?
단수 아니에요?
누구 못 푸나 보다. 알았어. 자, 이렇게 되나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잘 봐. 이렇게 되고요. 그게 2번 문제. 2번으로 가면, 얘가 2번으로 가면 뭐가 돼? 2번으로 가면 접한다잖아. 접한다. 맞지? 접한다. 그럼 대입해서 판별식 0을 써도 되고. 오케이? 이게 접한다면 이렇게. 접한다면 어떻게 한다? 얘네들이 어떻게 했어요? 같겠죠? 오케이? 그럼 얘가 같겠죠? 됐나? 그럼 절대값이 2 곱해주면 루트 2 곱해주면 2니까 뿔마 2가 되는 거예요. 오케이? 똑같은 얘기로 만나지 않는다. 그럼 이렇게 되는 거잖아. 맞지? 그럼 거리가 더 멀잖아. 맞지? 그럼 푸는 거 바꿔서 풀면 되는 거예요.
됐나요? 오케이. 넘어가세요. 자, 세 문제, 세 문제 힘내세요. 세 문제. 자, 현의 길이, 현의 길이, 현의 길이, 현의 길이. 자, 14번 현의 길이가 아까 똑같은 건데 공통현 구한 거와 똑같아요. 원리가. 앞쪽에서 공통현 구한 거하고 똑같아요. 잘 보세요. 14번 원이 뭐라고 나왔냐면 거기가 x 플러스 1의 제곱에다가 플러스 y 마이너스 1의 제곱은 얼마다? 8이죠? 자, 중심 얼마예요? 얼마?
마이너스 1 2루트 2.
마이너스 1,1. 반지름 얼마? 2루트 2죠?
네.
오케이? 근데 이 원과 직선이 어떻게 한다? 만나서 생기는 현의 길이잖아요. 오케이? 그 원이 이렇게 있고요. 그 직선이 어떤 직선이야? 이 x 플러스 y는 얼마다? 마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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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사. 이런 만나서 생기는 이렇게 직선이 만났나봐, 만나나봐 이렇게 맞지? 그때 생기는 뭐야? 현의 길이니까 이거 구하라는 얘기예요. 구하는 방법이 뭐하고 똑같냐면 아까 공통현 했던 거 기억나요? 공통현 길이 구했던 거? 그거하고 똑같아요. 잘 봐. 원의 중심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반지름이죠? 반지름 얼마야?
2루트 2.
2루트 2. 유진아! 딴 데 간 거 아니지? 그렇죠? 몸만 여기 있고 영혼은 딴 데 가 있고 그런 거 아니죠? 그렇죠? 혹시 유체 이탈할 줄 아니? 몸만 여기 있었던 것 같아. 순간 갑자기 나갔다 온 것 같은데 어디? 뿅! 됐어요? 잘 봐. 2루트 여기까지 됐나?
네.
어? 그러면 이제 여기서 점과 직선 사이 거리를 또 구해야 될 거 아니야? 구할 수 있죠? 그럼 그걸 구했다고 치면 어떻게 한다? 피타고라스 이 길이도 구해서 두 배 치면 된다고요. 똑같잖아 아까랑. 이래요.
네.
유진아? 돌아왔어? 돌아왔더니 다른 세상이 자꾸 펼쳐지고 있나? 그렇죠. 볼게요. 자, 그래서 이 점 원의 중심에서 여기까지 거리 D라는 거는 루트 제곱 제곱인 거니까 5 보여요? 5?
네.
맞죠? 5. 여기 대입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한다고 그랬죠? 뭐 A제곱 A에 대입하고 그렇게 하지 말고 그냥 제곱 제곱. 그 다음에 중심 얼마야? 마이너스 1인 거니까 절대값에다가 마이너스를 넣어주면 마이너스 1을 넣어주면 플러스 1 마이너스. 됐어요? 이거 얼마니 얘? 루트 5분의 얼마예요?
5.
5인가? 그렇죠. 마이너스 5, 6에다니까 5. 절대값 시켰으니까 5.
선생님, 아래 분모는 어떻게 구하는 거예요?
이거요?
네.
이거. 여기 제곱 제곱.
아, 네.
2의 제곱 더하기 1의 제곱. 됐나?
네.
공식으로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이었죠? 자, 그럼 이거 유리화시키면 어떻게 되니? 루트 루트에서 하면 루트 5 나오는 거 알겠니?
루트 5, 루트 5요. 네.
오케이? 여기가 바로 뭐예요? 루트 5예요. 여기 구할 수 있죠? 피타고라스로?
네.
여기 제곱하면 얼마니? 8인가? 8에서 루트 5의 제곱이니까 5. 그래서 루트 3인가요?
네.
루트 3, 루트 3인 거니까 2 루트 3. 아까랑 똑같죠?
네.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이제 15번.
자, 15번에서 볼게요. 뭐 다른 게 아니라 계속 똑같은 원리야. 원은 이것만 알면 돼. 계속 똑같아요. 거의 흡사해요, 내용. P가 3,2가 있는데 P라는 점이 이렇게 있대요. 뭐 3,2가 이렇게 있는데 원이 있어요. 원의 근 접점을 T라고 했을 때 원이 이렇게 있나 봐요. 그렇죠? 원의 식이 주어졌네. 원의 식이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얼마니? 4x 플러스 2y 플러스 1 0. 그렇죠? 이런 원이 있대요. 됐나? 근데 원은요, 우리가 기본적으로 저렇게 하면 중심이 잘 안 보이잖아. 그래서 완전 제곱으로 고쳐줘야 되겠죠. 오케이? 자, 고쳐줘 볼게요. 얘는 뒤에 플러스 4, 그럼 마이너스 4. 이렇게 뭉쳐지면 x 플러스 2의 제곱. 맞아? 맞죠? 이제 빨라지겠지, 점점. 이렇게 하면 플러스 1, 마이너스 1 이렇게 지워주고, 얘가 y 플러스 1의 제곱에다가 얘 지워졌고 마이너스 넘어갔으니까 이렇게 됐나?
플러스
오케이? 그럼 중심이 얼마다?
마이너스
점이 이렇게 있고 원이 이렇게 있다면 원의 중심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이고 반지름이 얼마?
0 1 2.
2인 원이란 말이지. 오케이? P가 이렇게 있고요. 됐어요? 근데 어떻게 한대? P에서 원의 근 접점, 접선의 접점, 맞죠?
네.
그럼 접선을 그려보자고요. 그래서 P에서 이렇게 점 이렇게 그었나 이렇게 쫙 이렇게. 뭐 이렇게 그릴 수 있고 이렇게 그릴 수 있겠네, 맞지? 근데 아무거나를 뭐라 하자? T라고 합시다. 뭐 얘를 T라고 할까요? 위로 해도 되고 아래도 되고 상관없어요. 됐어요? 얘를 T라고 했을 때 얘가 P고요. 얘가 T잖아요. 근데 뭘 구하래요? PT의 길이죠, PT. PT면 이 길이 구하라는 거네? 이해돼? 그럼 이 길이 어떻게 구할 것이냐? 어렵지? 아, 나만 어렵지 않나? 어렵지 않아. 왜냐면 잘 봐. 접했잖아요. 그럼 접하면 중심과 여기를 연결했을 때 몇 도예요?
90.
90도잖아. 90도잖아요. 그럼 이렇게 연결하면 이거 무슨 삼각형이에요?
직, 아,
직각삼각형이잖아. 그러니까 피타고라스 쓰면 돼요. 오케이? 요 길이를 우리 어떻게 구해요?
반지.
점과 반지름.
직, 직선.
그래. 점과 반지름 나와 있죠. 점과 직선 할 필요 없어요. 미안해요.
아,
그렇죠. 반지름 2라 나와 있으니까. 얘가 얼마?
2.
2. 요 길이 어떻게 구해요? 점에서 점까지잖아. 점에서 점까지 거리 구할 수 있죠?
네.
오케이? 얘를 C라고 한다면 중심을. P에서 C까지 거리는 해볼까? 이거 얼마니? 3하고 마이너스 2 차이 얼마?
2, 5, 25,
5. 그래서 얼마? 25. 그 다음 2하고 마이너스 1 차이 3.
3, 9,
그래서 얼마? 9. 아, 그래서 얘가 얼마다? 루트 34인가요?
34.
얘가 루트 34잖아, 맞죠?
네.
그럼 피타고라스로 이거의 제곱 34에서 이거의 제곱 빼면 얼마야?
4.
4를 빼면 30인가? 거기다 루트 씌워야 되겠죠?
네.
그래서 얼마다? 루트 30 이렇게 되겠죠. 됐나?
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16번. 이걸 단어네, 마지막. 계속 비슷한 거 알겠죠?
네.
오케이? 점과 직선 사이 거리로 계속 건다 얘기야, 원은. 그게 되게 수월하다는 얘기죠.
9, 한 개 더 나왔어.
자, 그 다음 마지막 16번 하고 잠깐 쉴 거예요. 뭐, 물 한번 마시고 오시고 하면 되니까. 자, 원의 원과 원과 원 위의 점에서 직선까지 거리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시오. 그랬잖아요. 맞죠? 자, 거기 나와 있는 원이 x제곱 플러스 y제곱 이렇게 돼 있으니까 고칠 수 있겠지? 됐죠? 고친 거 그냥 따라 갖다 쓸게요. 그걸 고치면 중심이 1, 이 책 보고 그냥 하는 거라지? 그냥 할게요. 뭐 어렵지 않으니까. 중심이 1, 마이너스 2면서 반지름이 얼마다? 반지름이 루트 8이면 원이 된단 말이에요. 주어진 걸 고치면. 됐죠? 네, 그렇다 치고요. 뭐 이렇게 어려운 게 아니니까. 자, 그럼 그 원 위의 점에서 어디까지? x 마이너스 y 플러스 3은 0이라는 것까지 거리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세요. 그런 말이에요. 오케이? 자, 봐. 내용 한번 정리해 볼게요. 원이 있어요. 원이. 되나? 원이 있고요. 직선이 있죠. 됐어? 직선이 이렇게 있다고 치면 원의 중심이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 이 점에서 이 직선까지 거리 L이라고 하면 이 직선까지 거리를 어떻게 표현하죠, 우리가? 원 위의 점에서 이 직선까지 거리는 어떻게 표현해요?
수선
그렇죠. 수선의 발을 내리는 거지. 점에서 직선까지는 항상. 이해돼요? 요 점이라면서 수선을 내리는 거야. 이게 길이야. 이 점에서 이 직선까지 거리. 됐어? 자, 그러면 이게 제일 멀어지는 거 어디겠어, 당연히. 이 직선의 반대쪽 이쯤 어디겠죠?
네.
제일 가까워지는 건 이쯤 어딜 거잖아. 근데 그걸 어떻게 한다? 제일 멀 때와 제일 가까울 때는 기준이 원의 양 끝일 거잖아.
양끝.
양 끝의 개념이 뭐냐면 원의 중심을 지나서 거기서 수직을 내려보세요.
지름에 지름.
이해되죠? 거기서 반지름만큼을 뒤로 간 게 바로 뭐야? 이 선장, 이 원의 중심을 지났을 때 여기서 저기 뭐야? 중심을 지나서 반대로 갔을 때가 이게 제일 멀 거고, 그 다음에 밑으로 왔을 때 여기가 제일 가까울 거 아니야. 이해되죠? 이 수직선상이 약간 밑으로 가는 순간 내려오고 있잖아, 맞지? 오케이? 이렇게 가는 순간 Y축에 L에 가까워지고 있잖아. 그래서 원에서 거리가 제일 짧다 길다를 따질 때는 항상 중심이 기준이에요, 알았죠? 오케이? 그래서 중심을 기점으로 반대로 가면 제일 멀고 이쪽으로 내려오면 제일 가깝고. 이해돼요?
네.
아, 그러니까 우리 뭘 구하자? 원의 중심에서 이 직선까지 거리를 구하자는 얘기예요, 결국에는.
선생님, 근데 저 직선이 원이랑 안 만나는 걸 어떻게 알아요?
어떤 직선? 이거랑?
네.
아, 이게 안 만나니까 제일 짧은 거 긴 거 구하라고 하는 거죠. 만나면 제일 짧은 게 무조건 0이잖아.
음.
맞지? 이게 만났다고 쳐봐. 이렇게 만났어. 그러면 거리가 무조건 0이잖아. 맞지? 원 위의 점에서 그 직선까지는.
네.
만나지 않으니까 이 원 위의 점에서 여기까지 제일 짧은 것과 긴 게 있는 거죠. 만났다고 생각해봐. 이렇게 만났다고 생각해봐. 이렇게 만났어. 그럼 이 원 위에서 이 점 직선까지 제일 짧은 건 뭐야?
안 움직여요.
이 점이잖아.
아,
0이죠. 구하라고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건 굳이 나오지 않아서, 알았지? 오케이? 자, 뭐 근데 제일 먼 걸 구하라고 치더라도 제일 먼 거 이쯤 어딘가 있을 거잖아. 맞지? 그걸 치더라도 결국에 원의 중심을 구해서 반지름을 더해야 돼. 결국에. 짧은 건 0이라고 치더라도. 오케이? 그래서 자, 그래서 어떻게 한다? 점에서 직선까지 거리. 이 원의 중심에서 직선까지 거리를 구하는 거니까 얘는 루트 어떻게 한다? 제곱 제곱 맞죠? 그럼 2예요, 맞니? 계수의 제곱 합인 거니까 1을 대입해주면 여기는 1이고요. 마이너스 1을 대입해주면 이렇게 되면 2가 되고 3인가? 오케이? 그러면 얘는 얼마니? 루트 2분의 6이에요?
근데 3
이거 유리화시키면 얼마 돼요?
3 루트 2.
루트
3루트 2 맞니? 아, 그래서 얘는 뭐다? 3루트 2구나. 그래서 요 길이가 얼마다? 3루트 2인 거야. 됐지? 근데 우리는 제일 어떨 때? 최대값. 거리가 제일 멀 때 가까울 때는 거잖아. 그럼 제일 멀 때는 이쪽이란 말이지. 즉, 요 길이에서 반지름을 더한. 반지름 얼마야?
2 루트 2.
2루트 2죠? 그러니까 어떻게 한다? 여기다가 2루트 2를 더했을 때가 최대인 거고요.
네.
제일 짧을 때는 어떻게 한다? 거기서 반지름을 뺀 마이너스 2루트 2를 한 게 답인 거죠. 그래서 제일 긴 건 5루트 2일 거고 제일 짧은 건 얼마다?
루트 2.
루트 2. 됐어요? 이해되나? 중심까지 잡아서 그 반대로 가면 제일 멀고 안쪽으로 오면 제일 가깝고. 됐나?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질문 마무리할 거야. 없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것도 그냥 참고로 알아두세요. 야, 원이 있는데 잘 봐. 이거는 점과 그 원 위의 점에서 직선까지였잖아요. 오케이? 근데 이럴 수도 있어요. 뭐 만약에 나온다면 이쪽 단원이 아니라 다른 쪽에서라도 원이 있고요. 어떤 점이 있어요. 이렇게. 됐나? 근데 얘가 이 P가 있고요. 원 위의 점 중에서 여기까지 거리가 제일 짧을 때와 길 때를 구하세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자, 하나씩. 자, 요 점, 원 위의 이 점에서 이 P까지 거리는 어떻게 우리 그려요? 얘는 수직으로 그렸잖아. 얘는 어떻게 그려? 이때는?
그냥 있는 거 아니야?
그냥 있는 거예요. 이게 거리예요. 오케이? 원 위에 점에서 직선까지는 수직으로 내렸지만 점에서 점은 그냥 연결하면 되잖아. 이해돼? 그래서 요 점에서부터 P까지 거리다. 그럼 연결하면 되는 거야. 그럼 제일 멀 때는 어떻게 돼? 당연히 제일 멀 때를 구하세요. 어떻게 해야 되겠어? 원의 중심하고 얘를 연결한 직선을 그릴 수 있겠지?
중심.
오케이? 그래서 이 원의 중심에서 여기까지 거리를 구해요. 점과 점 사이 거리겠죠? 그 다음에 반지름을 더하면 제일 먼 거, 반지름 빼면 제일 가까울 때가 되는 거예요. 오케이? 원은 핵심 포인트가 항상 중심이에요. 오케이? 됐나? 오케이. 쉬었다 할게요.